현대인들은 잠에서 깨기 위해 혹은 일에 집중하기 위해서 카페인이 포함된 커피를 습관처럼 매일 마십니다. 커피를 마시지 않으면 하루의 시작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커피의 카페인 성분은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기초 대사율을 높여 식욕 억제, 우울증 완화 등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방법으로도 섭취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불행하게도 커피를 절대 마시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커피의 부작용과 건강하게 마시는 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안 되시는 분들, 첫 번째는 당뇨가 있으신 분들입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인슐린 민감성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인슐린 민감성이 낮아지면 내가 먹은 탄수화물을 근육과 간에 저장시키지 못하고 지방으로 전환하게 만들며 혈당과 혈중 지질을 낮추지 못하고 혈중 LDL 콜레스테롤을 높여 3대 성인병의 위험을 초래하기도 합니다. 혹시 식후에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나서 혈당이 많이 올라간 경험을 하신 분 계신가요? 탄수화물이나 당분을 드시고 난 후 카페인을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 민감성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당뇨를 가진 사람들이 혈당을 낮추는 약을 먹을 경우 효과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카페인 섭취를 자제하시고 특히 식사 후에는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섭취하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커피가 당뇨에 좋다던데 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이 계시다면 공복에 순수한 블랙커피 한 잔은 장기적으로 혈당을 낮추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하니 식후에 드시기보다는 식전에 공복에 첨가물이 없는 믹스커피가 아닌 순수한 블랙커피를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커피를 드시면 안 되시는 분들 두 번째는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카페인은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심장박동을 빠르게 하고 신체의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하기 때문에 혈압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믹스커피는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믹스커피에 들어있는 프림과 설탕 때문입니다. 프림과 설탕이 들어가 있어 혈액 내 콜레스테롤 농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커피를 드시면 안 되는 분들 세 번째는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면서도 식도 하부 괄약근을 느슨하게 하는 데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 증상을 더욱 악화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위산 과다로 인해 속쓰림이 자주 발생하시는 분들 역시 커피를 드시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특히 식후에 먹는 커피는 위에 음식이 가득 차 있는 상태로 위에 더욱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커피를 드시면 안 되는 분들 네 번째는 빈혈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커피의 카페인은 몸 안에서 철분의 흡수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또한 커피를 비롯하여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들은 철분의 흡수율을 낮춘다는 연구 보고가 있으니 빈혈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카페인이 함유된 음료를 삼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커피를 많이 마시면 혈액 속에 페리틴이라는 성분의 수치가 낮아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페리틴이란 우리 몸에 철분을 공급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단백질을 말합니다. 만성적인 철분 부족은 혈액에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빈혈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커피를 끊거나 먹는 양을 꼭 줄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커피를 건강하게 마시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오후 2시 이후에는 커피를 섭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커피에 있는 카페인은 각성제이며 우리가 흔히 커피를 마시는 이유 중에 하나로 우리에게 각성을 제공하고 피곤할 때 깨어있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늦은 시간에 마시는 커피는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마셔야 하는 경우 커피 대신 카페인 함량이 적은 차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과도한 커피 섭취는 다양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커피 한 잔에는 약 95mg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는 80kg의 체중을 가진 사람일 경우 약 2잔의 커피가 하루에 적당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설탕을 넣지 마세요. 커피를 적당량 섭취 시 건강에 장점도 있겠지만 커피에 설탕을 넣게 되면 이로운 커피마저도 해로운 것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설탕은 비만과 당뇨병 같은 심각한 질환의 모든 종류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커피에 시나몬을 추가해보세요. 계피는 커피의 향과 잘 어울리는 맛과 향이 좋은 약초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피는 당뇨병 환자의 혈당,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계피를 추가하면 놀랍게도 커피와 어울려 맛이 좋아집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따뜻한 커피와 함께 여유 있는 하루를 시작하시되 나에게 맞는 음식을 하나씩 찾아가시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